안녕하세요. 파이코인 투자와 블록체인 경제 흐름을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는 파이커넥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실제로 체감하고 있는 주제, 바로 파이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가격은 예를 든 것이고 실제와는 관련이 없다는 걸 인지해주세요. 파이코인이 드디어 상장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오랫동안 채굴과 생태계 확장을 기대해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기회의 장이 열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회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리스크도 함께 존재하는 법이죠. 실제 상장 이후 가격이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누구는 큰 수익을 얻었지만 누구는 뼈아픈 손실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그런 실제적인 투자 실패 유형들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분석해보고 투자자들이 어떤 심리적 패턴과 행동을 반복했는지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앞으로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고 어떻게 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흔한 실패 유형은 감정 투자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가격의 변동폭이 커지면 차분하게 분석하기보다 불안과 욕망에 쉽게 흔들려 버립니다. 예를 들어 파이코인이 상장 직후 투자 초반에 90달러 선을 찍었을 때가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그 순간 이제 곧 1000달러 간다는 이야기에 확신을 갖고 모든 자금을 몰빵했습니다. 그러나 곧 가격은 40달러까지 내려앉으면서 큰 손실을 보게 되었죠. 이들은 차트를 보며 손바닥에 땀이 차오르고 결국 공포에 못 이겨 던져버리거나 반대로 끝없이 물타기를 하다가 현금을 다 소진했습니다. 결국 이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계획 없이 감정에 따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원래 오르락내리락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들의 행동은 그 파동의 정반대 방향으로 대응하면서 스스로 손실을 키운 것이죠. 두 번째 실패 특성은 조급함입니다. 많은 초심자들이 단박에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파이코인은 상장만 하면 대박 난다는 기대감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상장 직후에는 단타를 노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은 장기적 비전을 보지 않고 오늘 사서 내일 판다는 전략으로 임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단타 방식이 시장 경험이 없는 경우 대부분 실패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호재가 나오면 매수하고 조금만 흔들리면 매도하는 짧은 사이클에서 결국 수수료만 잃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어떤 30대 직장인은 상장 직후 80달러에 매수한 파이코인을 이틀 만에 100달러에 매도하며 단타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120달러를 넘어가자 놓쳤다는 아쉬움에 더 비싸게 재매수했고 다시 급락하는 구간에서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최초의 번 수익은 한순간에 사라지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커졌습니다. 즉, 이들은 빠른 돈을 원했지만 결국 빠른 손실만 경험한 것이죠. 투자라는 것은 단기간에 돈을 불리는 도박이 아니라 장기적 안목으로 자금과 위험을 관리하는 과정임을 간과한 겁니다. 세 번째 유형은 무비판적 추종자입니다. 이들은 본인 스스로 공부하거나 시장을 분석하지 않고 단톡방이나 커뮤니티에서 들은 이야기 또는 유튜브에서 본 한두 개의 예측을 그대로 믿고 따라갑니다. 예를 들어 파이코인이 곧 글로벌 대기업과 제휴한다는 루머가 나돌자 어떤 개인 투자자들은 이건 확실하다며 빚을 내서라도 매수했죠. 그러나 루머가 사실이 아닌 것이 드러나면서 가격은 급락했고 그 결과 남은 것은 빚과 후회뿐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어떤 사람들은 저 유명 분석가가 곧 500달러 간다고 했다는 말만 믿고 매수했습니다. 문제는 그 분석가도 어디까지나 예측을 했을 뿐이라는 사실인데 투자 초보자들은 마치 확정된 사실처럼 받아들인 겁니다. 이런 투자자들의 공통점은 바로 판단 능력을 남에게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본인의 기준과 원칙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독립적인 사고보다 집단 심리와 루머에 더 크게 흔들리면서 스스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길을 선택한 거죠. 네 번째로 흔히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분산 투자 실패입니다. 파이코인이 상장한 이후 일부 사람들은 이제 이거 하나에 모든 운명을 걸겠다는 심리로 무리하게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투자자는 가족과 논의 끝에 전 재산 중 80% 이상을 파이코인에 몰빵했습니다. 상장 직후 급등할 때는 엄청난 부자가 된 것 같은 환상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절반으로 내려앉자 그들의 자산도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투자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가 바로 리스크 분산입니다. 아무리 유망한 코인이라도 리스크 요인은 존재합니다. 파이코인도 상장 이후 거래소 정책, 유동성 문제 등 여러 변수에 따라 가격이 쉽게 요동쳤죠. 그런데 올인 투자자들은 그 모든 충격을 고스란히 떠안아야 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장기적인 신념과 전략의 부재입니다. 사실 파이코인은 단순히 가격 투기만으로 접근해서는 제대로 된 잠재력을 살리기 어렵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철학은 생태계 확장과 일상 화폐 사용성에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상장 후 단순히 빨리 팔아서 현금화하겠다는 태도로 접근했습니다. 이들은 파이의 로드맵, 개발자들의 방향성, 생태계 파트너십 같은 기본적인 정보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았죠. 이런 접근은 초반의 단기적 이득에서는 통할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시장이 성숙해지고 향후 실사용성이 확장될 때 기회를 놓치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이들의 실패는 단순히 돈을 잃는 차원을 넘어 진정한 기회를 놓친 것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패하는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빠지는 심리적 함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FOMO와 패닉 셀이죠. FOMO는 나만 기회를 놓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이 때문에 상승 초입에서 무리하게 따라 사다가 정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급락하면 극도의 공포에 빠져 버티지 못하고 바닥에서 던져버리는 경우가 패닉 셀입니다. 결국 FOMO와 패닉 셀은 하나의 사이클로 돌아가며 투자자들의 계좌를 고스란히 털어갑니다. 이 사이클에서 벗어나려면 냉철한 계획과 데이터 기반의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파이코인이라는 기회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파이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고 조급하게 단타에 매달리며 남의 정보만 맹신하고 분산 투자를 하지 않고 장기적 비전과 신념이 결여되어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투자 심리를 통제하지 못하고 집단 심리에 휘둘리며 반복적인 함정에 빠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상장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어떤 관점으로, 어떤 원칙으로 접근하느냐가 여러분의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실패한 투자자들의 특징을 반면교사 삼는다면 여러분은 같은 오류를 피하면서 훨씬 현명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에는 항상 냉철한 분석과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파이코인 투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이 아닌 전략으로, 추측이 아닌 데이터로, 단기 욕심이 아닌 장기적 안목으로 접근해야 비로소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